한이재 참가자가 이번 미스터트롯에 참가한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한이재 참가자는 미스터트롯 예선전에서 본인의 실수가 아닌 심사위원의 실수로 정말 어이없게 탈락한 불운의 참가자입니다. 한이재 참가자는 예전 미스터트롯 예선전에서 아수라 백작의 컨셉으로 여자와 남자를 왔다 갔다 하며 맛깔난 고음으로 트롯을 불러 심사위원들의 이목을 단번에 집중시켰습니다. 하지만 노사연 심사위원이 본인의 의도와 다르게 무대에 심취해 하트를 누리지 않아 결국 한이재 참가자는 미스터트롯에서 예선 탈락이라는 고배를 마셔야 했습니다. 그 당시 본방을 보던 시청자들은 정말 많이 분노했으며 심사위원들의 어이없는 실수에 실망을 금치 못하였습니다. 결국 한이재 참가자는 추가 합격도 되지 않으면서 예선전 탈락의 고배를 마시게 됩니다. 이번 미스터트로트에 다시 참가하는 한이재 참가자에게 다시는 그런 가혹한 일이 생기면 절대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미스터트로트의 첫 방송 예선전 유소년부 정해준 참가자의 무대에서 진성 마스터가 또 어이없는 실수로 인해 하트를 누르지 않아 정해준 참가자는 올하트를 받지 못하여 탈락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만약 예선전이 끝나고 본선에 정해준 참가자가 진출하지 못한다면 제이의 한이재 참가자처럼 어린 정해준 참가자에게 크나큰 시련이 될 것입니다. 제발 남은 예선전에서는 무대를 즐기는 심사위원보다 정말 모든 것을 걸고 참가한 참가자들을 위해서 심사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용이 괜찮았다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